오늘 알려드릴 치료법은 독감을 없애주거나 일반 감기를 없애주는 게 아닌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치료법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어, 첫 번째 쓸 수 있는 약의 종류는 진통해열제입니다. 어, 감기 몸살로 몸이 아파서 드시기는 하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열이 삼십팔 도 이상일 때만 어, 쓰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어, 미국에서는 매우 유명하죠. 어, 이 약은 타일레놀입니다. 혹은 아세타미노펜이라고 하죠. 천천히 녹아서 몸에 분해되는 타일레놀 이알 혹은 타일레놀 서방제 제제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천천히 여덟 시간 동안 분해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먹고 어? 왜 아직도 아픈 거야? 어, 하나 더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어, 기준치 이상으로 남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간 손상 등 부작용이 따릅니다. 어, 참고로 일일 최대 복용량은 사천 밀리그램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여덟 개 이상은 먹지 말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감기 때문에 이 약을 드신다면 최대 복용량보다 훨씬 더 적은 양인 최대 천오백 밀리그램 혹은 더 적게 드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 쓸 수 있는 약의 종류는 코막힘 완화제, 수도에페드린, 이 대표적인데요. 이 약은 코 안에 있는 혈관들 뿐만 아니라 몸에 있는 혈관들을 응축시켜서 코막힘을 풀어주는데요. 혈관을 응축시키다 보니까 혈압이 높아질 수는 있습니다. 심혈관에 문제가 있거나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주의를 요망하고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항히스타민제도 쓸 수 있는데요. 입안을 건조하게 하거나 종류에 따라서 졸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기침 완화제, 덱스트로메토르펜인데 과다 복용 시에는 코딘과 비슷하게 작게는 섬망, 즉 갑작스럽게 정신상태의 혼란 상태가 올 수 있고 크게는 환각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항우울제, 항우울증제, 항히스타민제, 알코올, 아편계 약물과 함께 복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약과는 반대로 좀 더 안전하게 기침을 완화할 수 있는 로비터신이 있는데요. 이 약도 사이드 이펙트를 일으킬 수 있는데 대부분 약한 형태입니다. 어, 어지럽거나 구토와 같은 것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가래를 묽게 해주는 거담제, 구아이페네신인데요. 이 약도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고 약한 형태의 사이드 이펙트를 일으키기 때문에 자주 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드리자면은 일반 감기가 걸렸을 때는 첫 번째 진통 해열제 빼고는 다른 종류의 약들을 드시라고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감기는 며칠만 있으면 나을 거고 이런 약들은 증상 완화에만 도움을 주고 직접적인 감기를 없애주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앞서 알려드렸듯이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감기가 걸렸는데 만약 그 다음날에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에 있어서 코를 훌쩍거리고 싶지 않다, 아니면 코가 막혀가지고 너무 고통스럽다, 이런 경우에는 한 번쯤은 이 약을 먹을 수는 있겠지만 감기 걸린 내내 매일같이 혹은 여러 개 종류들의 약을 한꺼번에 사용하는 건 감기 이후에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입니다. 감기를 예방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일곱 가지 정도 의학적으로 밝혀진 사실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뜨거운 국 종류가 포함된 균형 잡힌 음식 삼시세끼 먹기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다 아시다시피 음식으로부터 부족한 면역 기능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참 고리타분하죠. 좀 신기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런 음식들이 물리적으로 우리 목을 긁거나 어떻게 보면 씻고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목에 자라고 있거나 붙어있는 바이러스들을 씻겨 내려가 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음식들이 뜨거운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관지의 온도를 높여줍니다. 다시 말하지만은 바이러스들은 뜨거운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오래 살지 못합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요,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은 코에 있는 미세혈관들이 자극을 받아서 팽창하기 때문에 콧물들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때 코를 풀어버리면은 코 안에 있던 먼지와 바이러스들을 다 바깥으로 꺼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뜨거운 음식이 감기를 빨리 완쾌하게 돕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감기를 예방하는 두 번째 방법은요, 자주 손 씻기입니다. 어, 다 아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행동으로 옮기기가 힘들지 왜 손을 씻어야 하는지 모른다면 당신은 간첩.
No!
세 번째 방법은요, 수분 섭취입니다. 어, 따뜻한 물이나 설탕량이 적지만은 비타민씨가 다량으로 함유된 것으로 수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수분량이 많으면 좋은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병원체랑 싸우고 난 뒤에 쌓인 염증 반응 물질의 농도를 낮춰주고 노폐물들을 소변으로 배출해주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완쾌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기로 인해 열이 있다면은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해질 수 있는데 이때 다시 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커피는 어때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몸의 수분을 더 적게 해줄 수 있는 이뇨작용을 하는 카페인은 어, 순간 카페인 효과 때문에 기분이 좋아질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어, 감기를 빨리 낫게 해주지는 않기 때문에 비추입니다. 그렇다면 술은 어때요? 어, 알코올 마셔가지고 병균 소독해야죠. 이거는 정신 나간 소리입니다. 어, 알코올을 마시면은 몸의 외부 온도는 올리고 내부 혹은 중심 체온은 내리기 때문에 감기가 걸렸을 때 최악입니다. 감기 예방을 하기 위한 네 번째 방법은요, 사람 많은 실내 활동 피하기입니다. 추우면 당연히 사람들은 실내에 더 많이 몰리게 되는데요. 가급적 오랫동안 사람들이 많은 곳에 장기적으로 있는 것은 비추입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은 당연히 다양한 감기 환자가 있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감기에 걸릴 확률도 당연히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요, 충분한 휴식입니다. 다들 동의하시죠? 어, 열이 있을 때는 무조건 쉬셔야 합니다. 무조건요. 어, 열이 있으시다면, 가능하시다면은 유아기 시절 때 스케줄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밥 휴식, 밥 휴식, 밥 휴식 하셔야 해요. 어, 하지만 열이 내렸을 때에는 실내에서 하는 가벼운 어, 맨손 체조는 해주시는 것과 어, 좀 더 감기를 빨리 낫는데 도움을 줍니다.